네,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처럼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선한 목자가 되시고 또 저희의 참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을 바라보고 또 기도해야 할 것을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이 시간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를 하실 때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예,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laughs> 네, 근데 사실 제가 지금 드린 이 인사는 굉장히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 인사이면서도 아주 감동적인 인사입니다. 이 인사가 혹시 어디에 나온 인사인지 아십니까? 예, 아시는 분이 <laughs> 있으실 수 있는데요. 창세기 33장에 보면 이제 야곱이 에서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이 누굽니까? 야곱이 인생 가운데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또 축복을 가로챘던 그 야곱이 이제 타지에서 고생고생 하다가 이제 다시 그 형 에서를 만나러 오게 되는 그 길입니다. 에서를 만나러 오는데 너무너무 두려운 것이죠. 너무너무 두려워서 먼저 자신의 재물을 먼저 보내고 또 자녀들을 먼저 보내고, 어떻습니까? 혹시 형이 물질을 받고 마음을 풀기를, 그리고 자녀들을 보내고 또 자녀들을 보면서 마음을 풀기를, 그리고 자기는 제일 뒤에서 가는 겁니다. 혹시 만약에 형이 잡으러 오면 제일 도망가려고 제일 뒤에 섰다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 야곱이었죠. 근데 이 야곱이 그렇게 다 보내고 나서 혼자 남아서 밤에 누구를 만나니까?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서 이제 하나님의 천사와 계속해서 씨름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씨름을 하다가 끝까지 야곱이 이제 그 하나님의 천사를 놓지 않으니까 새벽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의 엉덩이뼈를 탁 쳐가지고 부러뜨리죠. 그래서 부러뜨리고 이제 나서 이제 하나님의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 나 좀 놔줘. 이제 가야 된다. 그랬더니 야곱이 그렇게 얘기하죠. 주님, 저에게 축복해 주시기 전에는 제가 절대 놓지 않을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너의 이름을 이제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과 더불어 이겼다. 이렇게 그렇게 이름을 바꿔 주시지요. 그리고 이제 야곱이 에서를 만나러 가는데 어떻습니까? 야곱이 이제 도망갈 수가 있겠습니까? 엉덩이 뼈가 부러져가지고 이젠 도망갈 수도 없어요.
예, 도망갈 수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야곱이 오는데 저쪽에서 에서가 이제 야곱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기록에 보면 에서가 혼자 온 게 아니라 400명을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야곱을 먼저 죽이려고 그랬던 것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400명이 넘는 장정을 데리고 온 것을 보면 그냥 좋은 마음으로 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 멀리서 야곱이 오는데 어떻습니까? 저 멀리서 보기 전에는 내가 이 야곱을 만나면, 이 원수를 만나면 반드시 이놈을 죽이리라. 나의 축복을 앗아간, 그리고 나를 정말 이렇게 힘들게 한 그 야곱을 반드시 죽이리라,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 멀리서 그 동생을 보는데 동생이 이제 다 늙어가지고 다리를 끌고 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그 얼굴을 보니까 그 원수가 아니라 내 동생인 겁니다. 그래서 에서가 나가서 야곱을 만나서 야곱을 안아주는 거죠. 그때 야곱이 에서가 이렇게 안아주는 그 가운데 은혜를 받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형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인사하는 거죠. 근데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형제 자매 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함께하니까 너무 큰 은혜가 있고 기쁜 것 아닙니까? 근데 저희들에게는 아직 저희들에게 넘어오지 못한 저희들의 형제 자매가 이북 땅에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지요. 저와 여러분이 이북 땅에 남겨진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 다른 그 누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느헤미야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 간구해야 하는지, 우리가 그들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느헤미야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요. 이 느헤미야는 사실 굉장히 아주 그 당시에 아주 제국에 굉장히 아주 잘 나가는 그런 관리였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요, 오늘 말씀 1절 보면, 느헤미야 1장 1절 보면 그가 어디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냐면, 그가 바사왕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에 수산궁에 거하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수산궁은 당시 페르시아의 수도였습니다. 페르시아의 수도고 모든 문화들이 집결되어 있는 그런 곳이었고요. 그 다음에 느헤미야는 그 가운데서도 이 바사왕 그 아닥사스다 왕 밑에서 굉장히 높은 지위를 누리고 있던 관리였습니다. 이 아닥사스 왕 제20년을 기원전 445년 정도로 보는데, 이게 445년 정도면 이미 예루살렘이 망한 지는 한 140년 정도가 지났고요. 그리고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돌아가고 싶은 사람 돌아가라 한 지도 90년 정도가 흐른 후였습니다. 여러분, 10년이면 뭐가 변한다 그러죠?
강산이 변한다. 근데 몇 년이 지났다고요? 140년 정도가 지난 겁니다. 140년 정도가. 아마 생각해 보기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나 유다 땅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아마도 바벨론 땅에서 태어나지 않았을까, 바사 땅에서 태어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140년을 지났다면, 그리고 그 지냈던 곳이 굉장히 문명이 발전하고 모든 것들이 집중돼 있고 좋은 것들이 다 있는 제국의 수도였다고 한다면, 느헤미야는 충분히 자신을 유대인이라기보다는 아, 나는 페르시아 사람인가 보다, 나는 바사 사람인가 보다 라고 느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저에게는 미국의 사촌이 한 명 있습니다. 미국에 살고 있는 사촌이 한 명 있는데요. 외삼촌께서 어렸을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가셔가지고 거기서 낳은 딸입니다. 그러니까 재미 교포죠. 근데 이 그 사촌이 저랑 동갑인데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저보다 생일이 빠르고 <laughs> 그 사촌이 여자인데 저보다 생일이 빠르고 학렬이 저보다 위라는 거죠. 예, 미국에 살고 있으면서도 그런 거는 따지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자기한테 누나라고 부르지는 않아도 되지만 어쨌든 자기가 위라고 강조하는 그런 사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여자인데도 미국에서 자라서 그런지 정말 다릅니다. 이 아이가 키는 작은데 미군으로 근무를 했고요. 지금은 괌에서 미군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애를 넷을 낳는데요. 애를 넷을 낳는데 미국식으로 얘가 먹고 살아서 그런지 마지막 애를 가졌을 때는 거의 만삭의 몸으로 마라톤을 하더라고요. 마라톤을. 예, 저는 지금도 마라톤을 하기가 힘든데 제 친척은 만삭의 몸으로 마라톤을 뛰는 그런 애입니다. 정말 먹는 게 그렇게 다르더라고요. 먹는 게 다르고 사는 데가 다르니까 아주 겉보기만 얼굴색만 한국인이지 완전 미국인이더라고요. 당연히 그 친구랑 만나면 무엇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한국어로는 말이 잘 안 통하고 영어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사람은요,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지배를 받기 마련이죠. 근데 제 사촌은 간지, 그 외삼촌이 간지 몇십 년 안 됐는데도 그렇게 미국인이 다 되었는데 느헤미야는 어땠겠습니까? 느헤미야가 어느 나라 말이 편했겠습니까? 유다 말이 편했겠습니까? 아니면 바사 말이 편했겠습니까? 그리고 그가 어디서 사는 게 편안했을까요? 유다와 예루살렘은 이미 다 폐허가 되어 있고 많은 외족들이 들끓고 강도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었는데, 이미 느헤미야는 바사 제국에서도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고위 관리였습니다. 얼마나 그가 바사 제국에 있는 것이 편하고 좋았겠습니까?
요즘식으로 얘기해 보자면 이 느헤미야는 미국의 뉴욕이나 아니면은 뭐 일본의 동경이나 우리나라식으로 치면 서울 한복판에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계속해서 성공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너무 바쁜 일상 가운데 있거나 또 편리하고 또 즐거운 일들 가운데 있으면 쉽게 저희들이 누구인지를 잊어버리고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를 잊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느헤미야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지 않았던 것처럼 저희 자신이 누구인지를 결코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첫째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은 다른 어떤 정체성보다도 더 중요한 정체성입니다. 내가 한국인이다, 아니면 내가 어느 출신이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정체성이 뭐라고요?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자녀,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잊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다. 내 아들을 대신 줄 정도로 이렇게 사랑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나를 사랑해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는다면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여러분, 그러면 이웃 중에 가장 이웃, 가장 가까운 이웃은 누구이겠습니까? 가족입니다. 가족. 우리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의 또 정체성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느 곳으로 보내셨죠? 바로 대한민국 국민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삼아주셨죠. 저희들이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은 때로는 저희들에게 기쁨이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고통과 두려움을 가져다 주기도 하는 정체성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제가 어렸을 때도 북한은 도발을 계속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 가지로 좀 재밌게 지내나 하는데 갑자기 무슨 소식이 들려오죠. 무장공비가 내려왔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또 미사일을 쏘았다는 소식도 있었고 포사격을 했다는 소식도 있었고 최근에는 천안함을 침몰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소식이 있을 때마다 제가 굉장히 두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떤 기억이 있냐면요, 제가 어렸을 때 이런 그 북한에서 이런 침공 소식이나 간첩이 왔다 이런 소식을 들었을 때 제가 어릴 때였습니다. 제가 한 중학생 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중학생 때 제가 그 소식을 듣고서 막 두려운 거예요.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제가 겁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지금은 겁이 없는, 지금은 겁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러나 그때는 굉장히 겁이 많은 그런 그 소년이었는데, 근데 제가 겁이 많아서 잠을 못 잘 정도로 그렇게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걱정을 했더니 저희 아버지가 물으시는 거예요. 야, 진우야, 왜 그렇게 무서워하냐? 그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빠, 혹시 전쟁이 나면 제가 학도병으로 끌려갈까 봐 <laughs> 걱정이 됩니다. 이제 중학생이 됐는데 중학생 때부터는 전쟁 나면 총 들고 싸우러 나가야 된다면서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가 그때는 40대 중반이셨는데 그때 들으시더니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혹시 전쟁이 나서 누군가 끌려가게 되면 너 대신 아빠가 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 이야기가 너무 감사한 이야기라는 것을 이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생각하면 마음이 아플 때도 있고 또 여러 가지로 또 기쁠 때도 있지만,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또 저희들이 고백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으로 사는 것이 참 자랑스러운 일이구나, 참 좋은 일이구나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세상에는 크고 좋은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에게 가장 좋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대한민국입니다. 어느 외국에 나가 살더라도 한국에 사는 것만큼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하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대한민국에 누가 있죠? 우리 가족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형제자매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가장 좋은 나라인 것이죠, 저희들에게. 그리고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우리 어떻게 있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자유롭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자유롭게 신앙생활할 수 있고 자유롭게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안전하게 생활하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 나라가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나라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이제는 세상에 있는 여러 나라들 중에서도 많이 잘 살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면 평안할수록, 또 우리가 이렇게 잘 살면 잘 살수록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형제자매들이 여전히 악한 정권의 핍박 아래서 고통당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나라가 살기 좋아지면서 그리고 구사일생으로 남한에 정착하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왜 우리가 통일을 해야 하는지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히 걱정이 되는 시간입니다. 실제로요, 지금 젊은 세대로 가면 갈수록 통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싫어합니다. 이야기하면 그것이 어떻게 될 것 같으니까, 그것이 다가올 것 같으니까 통일을 무서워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결코 우리가 누구인지 왜 통일해야 하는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통일해야 됩니까? 왜 우리가 통일해야 됩니까? 그것은 우리는 북한 땅에 남겨진 동포들의 형제 자매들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이 여전히 북한 땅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저희가 예배하고 있는 영락교회는요, 공산당의 탄압을 피해서 남쪽으로 내려온 한경직 목사님과 신앙의 선배들에 의해 세워진 교회입니다. 말 그대로 이북에서 내려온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남겨진 북한의 동포들이 누구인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북한의 동포들은 저희들의 형제의 자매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대한민국인으로서 저희들은 북한 동포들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저희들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다녀온 형제 하나니에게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어보았던 것처럼 북한 동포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올해는 6.25 전쟁이 정전된 지 70년이 되는 해입니다. 전쟁 이후 시간이 계속 흐르면서 북한의 동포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랑의 반대는요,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 아니래요. 그럼 사랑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무관심입니다. 무관심. 그런 말이 있는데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무관심해진다면 저희들은 이북 땅과 동포들을 영원히 잃어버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계속해서 북한에 관심을 가지고 그들의 상황을 알 수 있겠습니까? 감사하게도 저희들에게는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의 상황을 이야기해 준 하나니가 있었던 것처럼 저희들에게 먼저 와서 이북 땅이 어떻게 고통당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알려줄 수 있는 형제자매들이 저희들에게는 이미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이 땅에 내려와서 저희들과 함께 살고 있는 34,000의 자유인들입니다. 저희들은 당장 이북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사랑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이미 이 땅에 있는 자유인들에게 우리는 관심을 가질 수 있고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미 넘어온 자유인들에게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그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분단된 땅에 남아있는 동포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먼저 저희들과 함께하고 있는 자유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사랑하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느헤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북한에 있는 동포들을 위해 마음을 다해 기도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바사제국에서 태어난 것처럼 여겨지는 이미 3, 4대가 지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의 형제자매들이 환난과 고통을 당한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했냐면 오늘 말씀에 보면 주저앉아서 수일 동안 먹지 못하고 슬퍼하며 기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요? 느헤미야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동포들은 여전히 그의 형제 자매였기 때문입니다. 형제 자매의 소식을 들으니까 그렇게 눈물을 흘려서 기도했던 거죠. 성도 여러분, 이북에 있는 북한 주민들이 정말 우리의 형제 자매 맞습니까? 우리 형제 자매 맞습니까? 그렇다면 저희는 느헤미야가 고국과 형제들의 소식을 듣고 눈물 흘려 기도했던 것처럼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저도 이북에서 넘어온 핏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평양 출신이시고 할머니는 회령 출신이시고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모두 평안도셨습니다. 친가는 전쟁 직전에 넘어오셨고 외가는 일사후퇴 때 남한으로 내려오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끄럽지만 제가 고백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직접 북한 선교부를 맡기 전에는 북한을 위해 그렇게 간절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통일이 되어야 된다는 마음도 있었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렇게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작년에 북한 선교부를 맡아서 북한에 대해서 기도하고 자유인들을 섬기면서 아, 저들이 우리의 형제 자매이구나 라는 것을 조금씩 알아가게 됩니다. 자유인 예배부의 한 어르신은 90이 넘으셨는데 여전히 북에 남겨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얼마 전에 이분의 그 사위가 간경화로 고생하다가 이제 죽게 되었는데 이 어머님이 마음이 굉장히 슬퍼하시더라고요. 이유가 내가 남한으로 넘어와서 잘 될 수 있었던 그 사위가 이렇게 방황하다가 죽은 것 같다는 겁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얼마 전에 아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들이 폐결핵에 걸렸는데 잘 먹지 못하고 그곳에 약이 없으니까 잘 먹지 못하고 약을 먹지 못하고 결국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아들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이 먹지 못하고 약을 먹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데도 어머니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머니가 가지 못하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다리셨는데 결국에는 그 아들이 죽었다는 겁니다. 아들 곁에 갈 수 없어 슬퍼하는 성도님께 전도사님들과 함께 가서 주님께서 위로하시기를 기도했는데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이런 설교를 제가 자유인 예배부에서 설교하고 있었는데 맨 앞줄에 자유인 예배부 준전임 전도사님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전도사님의 얼굴을 보다가 내가 이렇게 설교하는 게 맞을까, 이렇게 설교해도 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자유인 예배부 준전임 전도사님은 아버지가 이제 순교하신 자유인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북한에서 탈북해서 중국으로 넘어와서 선교사님을 만나고 이제 복음을 영접한 거죠. 복음을 영접하고 정말 주님을 위해 살겠다. 그리고 남한으로 넘어오셨으면 사실 수 있었을 텐데 복음의 열정이 생기니까 이제 중국 땅에서 넘어오는 탈북인들을 대상으로 전도를 하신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붙잡혀서 북한으로 끌려 들어가서 이제 고통당하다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저희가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은 저희들이 이북 땅에 있는 저희들의 형제 자매보다 결코 나아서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은혜로 저희들을 구원하셔서 이 자리에 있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 자리에 두신 것은 저희들로 하여금 북에 있는 동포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게 하기 위해서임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다음으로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진 사명자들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느헤미야가 고국과 동포들을 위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동포들을 구하고 성벽을 재건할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동포들을 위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희들에게도 사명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사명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통일을 예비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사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기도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포로였지만 왕에게 인정받을 정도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서 정말 노력하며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왕의 최측근인 술 맡은 관원장으로 삼아주셔서 결국에는 그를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미국에서 암 전문의로 활약하다가 지금은 복음 전도자의 길을 걷고 계시는 원종수 목사님이 계십니다. 목사님은 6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매우 여러 가지로 어려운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어머니가 이 목사님을 꼭 붙들고 믿음으로 키우셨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더 어렵고 가난한 이웃들을 돌보게 하셨고, 또 목사님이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갈 때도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어려울 때가 오면, 목사님이 어렵고 방황할 때가 되면 어머니가 이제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너 기도해야 돼. 기도하고 엎드려야 돼. 그럼 하나님이 너 붙들어 주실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엎드리면 앞선다. 엎드리면 사람 보지 않는다. 엎드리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목사님께서는 어머니의 말씀을 듣고 엎드려 기도하며 지혜 주시기를, 건강 주시기를, 사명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목사님을 의사로 사용하시고 지금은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함으로 주님의 사명을 이루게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위해서, 또 동포들을 위해서, 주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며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주님의 사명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저의 다른 문제들이 있지만 그 문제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북 동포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보내주신 자유인들을 사랑하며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복음 통일을 위해 저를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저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세요. 저희들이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 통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북한의 동포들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가 북한 동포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음 통일의 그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